알에프 사씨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전장을 눈으로 꿰뚫는 전략 정찰기입니다. 이 기체는 적의 움직임, 병력 배치, 그리고 지형의 세부 구조까지 정밀하게 파악하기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기본 플랫폼은 전설적인 에프 포 팬텀 이 전투기지만 알에프 사씨는 무장을 최소화하고 대신 고성능 정찰 장비와 카메라 시스템을 장착해 공중에서의 감시 능력을 극대화했습니다. 고고도에서 장시간 비행하며 광학 카메라, 적외선 센서, 레이더 등 다양한 장비로 낮과 밤, 모든 기상 조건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냉전 시기와 한반도의 긴장 상황 속에서 알에프 사씨는 적진 깊숙한 곳까지 침투해 중요한 군사 정보를 수집하며 국가 안보의 눈과 귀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작전 계획과 전략 수립의 핵심 자료로 사용되었으며 실제로 많은 작전에서 전황을 바꾸는 결정적 요소가 되었습니다. 뛰어난 속도와 기동성, 그리고 장거리 작전 능력 덕분에 적의 요격을 피하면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알에프 사씨는 오랫동안 대한민국 공군의 정찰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이 기체는 단순한 항공 전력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하늘 위에서 모든 것을 꿰뚫어보는 전략적 자산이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에서 알에프 사씨는 천구백칠십 년대 도입 이후 수십 년간 하늘의 눈으로 불리며 핵심 정찰 임무를 담당했습니다. 당시 한반도는 냉전 체제 속에서 군사적 긴장이 극도로 높았고, 북한의 군사 동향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것이 국가 안보의 최우선 과제였습니다. 알에프 사씨는 고성능 카메라와 센서를 장착해 고고도에서 장시간 비행하며 지상 목표물과 적부대의 움직임을 세밀하게 촬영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집된 정보는 작전 계획, 부대 배치, 방어 전략 수립의 필수적인 자료로 활용되었습니다. 특히 산악 지형이 많은 한반도에서 알에프 사씨의 장거리 정찰 능력은 지상 감시로는 얻기 어려운 정보를 제공했고, 이는 전시의 전황을 바꿀 수 있는 귀중한 자산이었습니다. 또한 알에프 사씨는 단순히 적군의 위치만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무기 배치, 공병시설, 이동 경로까지 분석할 수 있어 정밀 타격 작전에도 기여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대까지 약 사십 년 동안 알에프 사씨는 수많은 작전에서 조용하지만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했으며 대한민국 공군의 전략적 눈으로서 국가 안보를 지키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그 존재 자체가 적에게는 압박이었고 우리에게는 안심이 되는 강력한 방패였습니다. 알에프 사씨는 단순히 빠른 속도와 높은 고도를 자랑하는 전투기가 아니라 그 내부에 장착된 첨단 정찰 장비가 진정한 힘의 원천이었습니다. 특히 이 기체의 핵심은 고성능 카메라 시스템이었는데, 이는 고고도와 장거리에서도 놀라울 만큼 선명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카메라는 대구경 광학 렌즈와 고감도 필름 시스템을 사용해 구름 위에서 지상의 작은 구조물까지 식별할 수 있었으며, 심지어 적의 차량 번호판이나 특정 무기 배치 형태까지 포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적외선, 아이알, 카메라와 야간 촬영 장비를 함께 장착해 어두운 밤이나 악천후 속에서도 임무 수행이 가능했습니다. 이런 고급 장비 덕분에 알에프 사씨는 적의 요새, 군사기지, 공군 비행장, 그리고 병력 이동 경로를 상세히 기록하여 작전 계획에 결정적인 자료를 제공했습니다. 특히 산악 지형이 복잡한 한반도에서 이러한 고해상도 영상 정보는 지상군 작전과 공습 계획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이처럼 알에프 사씨의 카메라 시스템은 단순한 사진 촬영 장치가 아니라 전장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정보 무기였으며 대한민국 공군의 정찰 능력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린 주역이었습니다. 알에프 사씨는 냉전시대 동안 한반도에서 벌어지는 첩첩한 군사적 긴장 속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최전선에 서 있었습니다. 특히 북한 지역의 정찰과 군사 정보 수집에 있어 이 기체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습니다. 당시 한반도는 남북 간 군사 균형이 민감하게 유지되던 상황이었고, 북한의 무기 배치와 병력 이동, 새로운 군사 시설 건설 여부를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것이 국가 안보의 핵심 과제였습니다. 알에프 사씨는 고고도와 초고속 비행 능력을 활용해 북한 영공 근처까지 접근하며 고성능 카메라와 센서로 목표 지역을 촬영했습니다. 이를 통해 적의 탄도미사일 기지, 전차 부대 집결지, 방공포 진지, 레이더 기지 위치 등이 파악되었고, 이 정보는 공군과 육군의 작전계획, 그리고 국가 차원의 전략 수립에 직접 반영되었습니다. 또한 알에프 사씨의 활동은 단순한 군사 정보 수집을 넘어 북한의 도발 가능성을 사전에 감지하고 억제하는 심리적 효과도 있었습니다. 적이 모르게 정보를 빼내는 하늘의 스파이 역할을 완벽히 수행하며 대한민국이 냉전 속에서 흔들림 없이 안보를 지킬 수 있도록 한 숨은 주역이 바로 알에프 사씨였습니다. 알에프 사씨는 대한민국 공군 역사에서 보기 드문 장수 기종으로 약 사십 년 동안 하늘에서 국가를 지켜온 베테랑 정찰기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도입된 이후 이 기체는 냉전 시대부터 이십일 세기까지 한반도의 변화를 모두 목격하며 그 역할을 묵묵히 수행했습니다. 고성능 정찰 장비와 안정적인 비행 성능 덕분에 도입 당시부터 은퇴할 때까지 전략 정찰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수십 년간 알에프 사씨는 한반도 전역을 비행하며 북한의 군사 동향을 감시하고 작전 계획에 필요한 핵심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혹독한 기후, 고난도의 비행 임무, 긴급 출격 상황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신뢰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세대를 거쳐 수많은 조종사와 정찰 장비 운용 요원들이 알에프 사씨를 통해 임무를 배우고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 결과 알에프 사씨는 단순한 항공기를 넘어 대한민국 공군 정찰 역량의 상징이자 전우로서 기억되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은퇴할 때까지 약 사십 년간의 복무 기록은 이 기체의 성능과 운용 가치, 그리고 그 안에서 흘린 수많은 군인들의 땀과 헌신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알에프 사씨는 하늘 위에서 조용히 임무를 수행했지만 그 공적은 한국 안보 역사 속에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알에프 사씨는 이천십사 년 퇴역과 함께 대한민국 군사 항공 역사에서 한 시대의 막을 내렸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부터 약 사십 년간 대한민국 공군의 전략 정찰 임무를 책임지며 수많은 작전과 국가 안보 상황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이 기체는 단순한 전투 플랫폼이 아니라 하늘의 눈으로 불리며 적의 움직임과 군사시설을 정확히 파악해 작전 계획에 반영함으로써 국가 방위의 핵심 축이 되었습니다. 냉전 시기부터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 그리고 이십일 세기 들어 변화하는 안보 환경 속에서도 알에프 사씨는 꾸준히 임무를 수행하며 변함없는 신뢰성을 입증했습니다. 퇴역식에서는 많은 조종사와 정비사, 그리고 이 기체와 함께한 공군 인원들이 모여 아쉬움과 자부심이 뒤섞인 마음으로 마지막 비행을 지켜보았습니다. 은퇴 이후 알에프 사씨는 일부가 박물관과 기념관에 전시되어 후대가 그 역사와 가치를 기억할 수 있도록 보존되고 있습니다. 그 퇴역은 단순한 장비의 교체가 아니라 대한민국 공군 역사 속 한 장을 넘기는 순간이었고, 알에프 사씨가 남긴 유산은 첨단 정찰 자산 개발과 운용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알에프 사씨는 떠난 뒤에도 오랫동안 기억될 진정한 전설이자 역사의 한 페이지였습니다.